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예배에 참석하는 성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코로나십구가 아직까지 진정이 되지 못해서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교회를 코로나십구 전파의 근원지로 보면서 교회를 기피하는 이상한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교회가 교회의 사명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교회는 하나님께 용서받은 사람들이 모여서 그 용서받은 기쁨을 찬양하면서 모든 사람들의 죄를 서로 용서하고 또 함께 이 용서의 능력을 선포하는 그런 공동체입니다. 오늘은 용서받은 사람, 용서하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중심으로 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나오는 모든 사람들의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용서를 받아서 기쁨을 누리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은 그 용서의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결국은 망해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 나눌 때 먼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나오는 모든 사람들의 죄를 용서해 주신다는 사실을 말씀 따라 확인할 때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우리 모두가 다 용서받은 사람들이라는 확신이 우리 심령 가운데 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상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에서 잔을 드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죄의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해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죄의 사함을 얻게 하려고 흘리시는 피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하시고 우리 죄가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게 하시는 그런 용서의 하나님이십니다. 이사야 십팔, 일 장 십팔 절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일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말씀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네 죄를 기억지도 아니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하나님께서 용서하신 그 용서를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이 일만 달란트의 빚을 임금에게 졌습니다. 그런데 그 빚을 결산할 때 일만 달란트 빚진 사람이 나와서 나를 불쌍히 여기주십시오. 애원을 합니다. 임금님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를 탕감하고 내보내주었습니다. 일만 달란트는 한 사람이 평생을 갚아도 갚지 못할 큰 액수입니다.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는 이스라엘이 로마에 바친 일 년 세금이 팔백 달란트였다고 합니다. 한 나라에서 일 년 동안 세금으로 바친 금액이 팔백 달란트. 오늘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 말씀하신 그 빚진 사람은 임금님께 일만 달란트, 일천 달란트가 아니고 일만 달란트입니다. 도저히 갚을 수 없는 빚입니다. 그런데 그 빚을 갚아주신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께 빚진 죄인들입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구 절로 삼십이 절에는 하나님을 거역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방해하는 빚진 사람들의 모습을 이렇게 나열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온갖 부정, 추악, 욕심, 악한 생각, 시기, 살인, 다툼, 사기, 악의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수군거리며 서로 헐뜯고 하나님을 미워하고 건방지고 교만하며 자랑하고 악한 일을 꾸며내고 부모에게 불순종하고 미련하며 신의도 인정도 없고 무자비합니다. 이런 식으로 사는 사람은 죽임을 당한다는 하나님의 법을 알면서도 그들은 자기들만 이런 짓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하는 사람들을 옳다고 두둔까지 하고 있습니다. 마치 오늘 대한민국의 현실, 이 사회를 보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사람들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오셨고 죄값을 십자가에서 치르시고 십자가에서 말씀하십니다. 다 갚았다.
죄의 값을 다 지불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주님은 이런 용서의 기쁨이 계속되기를 기대하시면서 이 사실을 전파할 수 있도록, 그리고 이 용서가 주님의 몸된 교회를 계속해서 퍼져나갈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하시면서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교회는 용서의 기쁨이 있는 곳입니다. 창세기는 용서하는 한 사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요셉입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부터 요셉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요셉이 형들을 용서한 그 사건이 사십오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칠 세의 어린 나이에 형들의 시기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던 요셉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삼십 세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이죠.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서 이루어진 일입니다. 애굽의 총리가 동생인지도 모르고 애굽으로 곡식을 사러 갔던 형들이 요셉을 알아보게 됐습니다. 요셉을 알아본 그 형들에게 요셉은 용서의 말을 선포했습니다. 자신들이 노예로 팔아버렸던 동생이 총리인 것을 알고 두려워하는 형들에게 요셉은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하나님은 요셉을 통해서 억울한 일이었고 힘든 과정이었지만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심으로써 이제 형들을 용서할 수 있는 자리까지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요셉이 총리에 올라서서 그에게 힘이 있었기 때문에 용서할 수 있던 것이 아니라 요셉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이 모든 것을 이렇게 믿음으로 바라보는 눈이 열렸을 때 그는 자신을 노예로 팔았던 형들까지도 용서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용서하기를 소원하십니다. 우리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오셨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하신 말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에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이 하는 것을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한 것이 무슨 일인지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인도하신 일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모르는 사람들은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고 조롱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고난 가운데 있는 예수님께서 그들을 용서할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 뜻을 분명히 주님께서는 여전히 인식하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 뜻을 알지 못하면 하나님의 용서를 받았지만은 그 용서를 제대로 누릴 수도 없습니다. 용서의 기쁨을 온전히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두 가지 부류가 있습니다. 용서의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첫째 부류는 하나님의 용서를 의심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용서를 제대로 누릴 줄 모르는 사람들은, 두 번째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해버린 사람들입니다. 요셉의 형들이 그 첫째 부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버지 요셉이 죽, 죽자 형들은 요셉이 복수할까봐 두려워했습니다. 두려워하는 형들을 보고 요셉은 울었습니다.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요셉은 형들이 자신에게 한 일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로 형들에게 고백함으로써 형들에게 대한 모든 원망이 다 사라지고 이미 요셉의 마음 가운데는 용서하셨다는 하였다는 사실을 선포하였지만은 형들은 요셉의 용서가 아버지 야곱의 그 살아계신 동안 아버지 체면 때문에 아버지를 위해서 용서했다고 생각하고, 이제는 아버지 야곱이 돌아가셨으니 이제는 동생이 우리를 용서하지 못하고 복수할 것이다. 그런 두려움에 떨고 있는 것입니다. 요셉은 형들의 그 모습을 보고 안타까움과 연민의 장에 울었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기 때문에 형들을 용서했다고 요셉이 말을 했지만은 요셉의 형들은 요셉의 용서가 아버지 야곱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못하는 그 모습을 보고, 두려움에 떨고 있는 형들을 보고 안타까움과 연민의 눈물을 흘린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성도 간에 허물이 있을지라도 악조차 선용하시는 하나님의 지혜로 인도하신 과정이었음을 고백하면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용서를 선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용서를 받아들이지, 받아들이지 못하고 여전히 두려워하고 좌절하고 용서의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형제 자매를 볼 때 연민의 눈물을 흘리게 되는 것입니다. 용서의 기쁨을 온전히 누리지 못하는 두 번째 부류는 하나님의 용서를 망각해버리는 것입니다. 오늘 복음서에 나오는 일만 달란트 용서받은 종이 그런 사람입니다. 그가 임금, 임금님의 은혜로 큰 빚을 탕감받았지만은 그에게는 백 데나리온, 백 데나리온 빚을 진 사람을 만났을 때 그는 자신의 빚진 사람을 옥에 가두었습니다. 용서받은 사실을 잊어버리면은 자신에게 잘못한 사람들의 그 잘못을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백 데나리온은 일만 달란트의 육십만 분의 일도 안 되는 자신이 탕감받은 금액에 비하면 정말 적은 금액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에게 애원하는 빚진 사람을 옥에 가둬버린 것입니다. 자신이 엄청난 빚을 탕감받았다는 사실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은혜는 물에 새기고 원한은 바위에 새긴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너무 쉽게 용서의 은혜를 잊어버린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피 흘려 죽으신 그 크신 사랑을 잊어버리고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는 남을 용서하지 못하기 때문에 기쁨이 사라진 그런 삶을 살 때가 종종 있습니다. 오늘 이런 모습들이 우리 교회 안에도 만연해 있습니다. 일만 달란트 빚을 탕감받은 사람이 자신, 자신에게 백 데나리온의 빚을 진 동료를 용서하지 못하고 옥에 가두었다는 소식을 들은 임금이 노하여 그에게 말합니다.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치 아니하냐. 그리고 그를 옥에 가두었습니다. 교회는 평생 갚아도 갚지 못할 죄의 값을 탕감받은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마태복음 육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서서 기도할 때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용서를 그대로 받아들이고 용서받은 기쁨을 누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요셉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십삼 년간의 혹독한 시련과 외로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고난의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성경은 그런 고난 가운데 있는 요셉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형통하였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형들로 인해 받게 된 고난 속에서도 그리고 유혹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 충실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요셉의 인내와 믿음을 통해 형들의 죄를 세상을 구원하기 위한 수단으로 바꾸실 것입니다. 아버지 야곱이 죽자 요셉의 복수를 두려워하는 형들에게 요셉은 하나님의 용서를 선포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기라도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용서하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요셉과 같이 용서의 기쁨을 온전히 누리고 또 이 용서를 마음껏 선포하는, 그리고 용서하는 그런 사람들 되길 소원합니다. 이런 교회를 기대하시면서 주님은 교회에 이렇게 경고하십니다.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같이 하시리라. 용서한 사람으로 우리를 바꾸시기 위해서, 변화시키기 위해서 주님은 먼저 우리들에게 해야 할 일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기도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이렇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처럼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오늘 예배에 참석한 교우 여러분, 하나님께 용서받은 사람으로서 나에게 잘못한 모든 사람을 용서하는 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뜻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는 이 귀한 자리에 불러주신 주님을 찬양하십시다. 주님께서 여러분을 보호하고 끝까지 동행해 주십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 아버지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 생각과 마음을 끝까지 지켜주십니다. 아멘.